눈꺼풀이 두툼한 경우에 대부분의 원인은 지방입니다. 눈꺼풀의 구조를 단면으로 보면 제일 위에 피부가 있고요. 얇고요. 연부 조직 아주 얇고요. 그 밑에 있는 눈 감는 근육도 얇습니다. 그 밑에 있는 지방은 두껍고요. 그 밑에 있는 눈 뜨는 근육도 얇고요. 그 밑으로 뮬러근하고 결막도 매우 얇습니다. 눈꺼풀의 두께의 거의 대부분을 지방이 차지하기 때문에 두툼함의 원인은 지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 그 두툼함이 피부가 밀려서 한 공간에 피부가 많이 밀려져 있다. 그리고 또 지방이 많이 밀려져 있다면 결국 그것 때문에 더 두툼해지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눈썹의 떨어짐입니다. 눈썹의 하수입니다. 눈썹이 내려오면 두툼하고요. 눈썹을 당겨 올라가 보면 눈은 얇아집니다. 그래서 눈매 교정했을 때 눈썹이 높은 상태로 눈이 유지되다가 눈매 교정 후에 눈썹이 떨어지면 눈은 두툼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때 또 하나 판단해야 할 것은 안와골입니다. 눈썹 바로 밑에까지 안와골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 두툼함이 뼈라면은 그거를 제가 진단하면서 환자분한테 이해시켜 드려야 됩니다. 그런 것을 판단해서 두툼함을 진단하고 수술 내용을 결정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